오늘도 우리의 작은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대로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히브리 달력 계산법으로 일곱 번째 달인 티시르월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제사장 학사 에스라의 율법 낭독에 모든 백성이 회개하며 응답했던 수문 앞 광장 집회와 그 이튿날부터 모든 백성들의 처소 처소마다 시행되고 행해졌었던 감격적인 초막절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두 사건이 모두 가지고 있는 공통된 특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수문 앞 광장의 집회도 이 또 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도 이 느헤미야나 에스라의 리더십이 주도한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제 보면 칠 장 칠십삼 절을 보시면 모든 백성은 성벽 재건, 성벽 재건을 완수한 이후에 자, 다 자기 성읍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팔 장 일 절을 보시면 자기 성읍에 거주하던 모든 사람들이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이르렀다라고 나옵니다. 그들은 이어서 학자 에스라를 소환시켰고 율법책을 가져와 달라고 청합니다. 여러분, 초막절기의 일도 동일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 수문 앞 광장 집회가 끝나고 그 다음 날 뭇 백성의 족장들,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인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에스라에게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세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하라고 명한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떻게 백성들이 갑자기 이렇게 태도를 바꿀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추측해 보자면 눈앞에 보이는 회복의 역사가 그들의 신앙 안에서의 기억들을 되살려낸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들은 삼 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에 귀환했습니다. 그러나 그 삼 차의 기간 동안 백성들은 현실에 짓눌려서 영적으로 무디게 지냅니다. 그러다가 느헤미야에 의해서 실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재건되고 자기 성읍으로 돌아가는 회복의 역사를 맛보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저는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곱 번째 달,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티시르월에 행해졌던 세 가지 절기에 대한 기억을 어렴풋이나마 떠올리게 한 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면 언약 백성들이 지켜야 할 일곱 가지 절기가 나옵니다. 그중 이십삼 장 레위기 이십삼 절 사십사 절에는 일곱 번째 달인 이 티시르월에 지켜야 할 세 절기가 소개가 됩니다. 나팔절과 대속죄일과 초막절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서 칠월 첫날에 행해지는 나팔절은 나머지 이 두 절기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잠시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러분, 나팔절은 다른 이름으로 이 신년절이라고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일곱 번째 달인 티시르월은 특별했습니다. 이 티시르월은 이 첫 번째 날인 나팔절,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을 시작으로 칠월 십일에 진행되는 대속죄일을 통해서 한 해 동안의 모든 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청산하고, 또 오 일이 더 지난 이후에 행해지는 칠월 십오일에 행해지는 초막절을 통해서 포도 밀농사를 위시한 한 해 동안의 모든 열매들에 대해서 추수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고, 또 내년에 신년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풍년으로 또 인도해 주실 것을 기원하는 그런 달이 티시르월 칠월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저는 이 수문 앞 광장의 집회는 이 성벽이 재건되고 언약 공동체가 회복되는 때에 하나님께서 이 언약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이 티시르월에 행해졌었던 일들을 기억하게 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들 가운데 회복을, 특별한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세 가지 절기 중에 대속죄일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내용들을 쭉 살펴보십시오. 회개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오히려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두 번 강조하여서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 만한 모든 사람들을, 파격적으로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 만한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율법이 선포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칠 절을 보시면 열세 명의 이 사람들과 레위인들이 에스라가 이 선포한 율법을 백성들에게 풀어서 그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자 회개와 뉘우침의 시간이 이어집니다. 팔 절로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토록 율법의 회복을 일으키시는 때에 율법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또 성벽을 재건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이 언약의 말씀들을 다시금 소환시키시는 이때에 이 대속죄일과 관련된 부분들까지도 왜 짚어내지 못하게 하신 걸까요? 한번 이 상황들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힘에 지나도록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헌신했고 또 대적들이 언제 공격해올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대비해온 백성들입니다. 이미 체력적으로도 다 소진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볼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수문 앞 광장 집회는 성벽이 완공된 이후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장 넘기셔서 앞, 앞장으로 육 장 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오십이 일 만에 이 성벽이 재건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엘룰월 이십오 일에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엘룰월이 이 히브리어로 여섯 번째 달입니다. 그리고 엘룰월은 이십구 일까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월 이십오 일, 우리식으로 계산을 하자면 유월 이십오 일 날 성벽이 완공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랬는데 칠월 일일 날 백성들이 스스로 자원하여서 수문 앞 광장으로 나온 겁니다. 일주일도 채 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 나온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들을 깊이 헤아리시고, 어, 제가 이 묵상하고 상상해 보건대 이 레위인들도 학사 에스라도 느헤미야도 정말로 이 대속죄일에 대한 부분을 몰랐을까? 그래서 정확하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느헤미야와 이 에스라가 또 레위인들이 대속죄일에 대한 걸 기억하지 못했다, 알았다, 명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하건대 하나님께서 감추어 주신, 감추어 주시는 은혜가 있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이 백성들의 상황들과 마음들을 깊이 헤아리시는 하나님께서 이들의 상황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이죠. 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대속죄일에는 어떤 일들이 행해졌습니까? 아사셀 양을 하나 정해서 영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와 같이 종교적인 의례와 의식을 통해서 회개와 회복과 철저한 죄를 어, 드러내고 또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지금 은혜를 주시는 때에 율법 말씀을 더 온전히 알게 하는 방식으로 또 지쳐있는 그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예루살렘에서의 회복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것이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배려 가운데 이들은 오히려 율법 말씀을 더 온전히 깨달으며 그들이 왜 바벨론으로 징계를 갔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다시 이곳 가운데 돌아오게 하셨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와 같이 성벽 재건의 역사를 이루게 하셨는지에 대해서도 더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의 마음까지도 잘 체휼하고 있고 느끼고 감당하며 함께 싸우고 있는 느헤미야를 통하여 십 절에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이어 이십일 절에서도 레위인들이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온 백성들이 서로 먹고 마시고 나누면서 온전한 기쁨이, 기쁨이 예루살렘 성 안에 또 이 수문화 광장 앞에 펼쳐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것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사정들 하나하나들까지도 다 살피시며 인도하시고 또 붙드시고 구원해 내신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지적하시고 구원하는 과정들 또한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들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보면 이 다윗은 그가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이 시를 썼는데 이와 같이 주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그 작은 어렴풋한 은혜의 그 조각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더 힘들게 어렵게 그들의 죄를 가르치시고 뉘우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때에 맞게 그들에게 견뎌낼 수 있고 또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죄를 가르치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하는 역사로 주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언약 백성들이 지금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또 서로를 권면하고 구원에 참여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연약한 우리 심령을 잘 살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연약한 사정들 하나하나들을 세밀하게 살피시면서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작은 말 하나를 해도 또 작은 행동 하나를 통하여서도 말씀을 권면한다라는 것을 통하여서도 혹 그 형제의 자매의 상황들을 내가 헤아리지 않고 함부로 말을 한다면 심지어 말씀을 전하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면 교회 또한 동일하게 이와 같이 항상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일들 가운데 자원하는 심령 가운데 그 어떤 상황, 상황들 속에서도 자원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에 동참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삼 절을 보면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 흉년을 맞이하여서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마게도냐 성도들이 그들 또한 힘든 과정이었는데 힘에 지나도록 마게도냐 성도들이 자원하여서 부조를 보내는 일들이 있습니다. 또 팔 장 십칠 절, 고린도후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그의 스승이었던 사도 바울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이 사도권 논쟁을 일으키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의 제자인 디도가 자원하여서 간절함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나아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살피시고 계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의 삶을 살피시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살필 것은요, 오늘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 초막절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막절은 히브리어로 숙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숙곳이라는 장소의 지명을 기억하십니까? 이 숙곳은 어, 오늘 본문에 이르기 전에 구약적인 배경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와 브니엘의 아침을 맞은 이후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고 브니엘의 아침을, 아침을 맞이한 이후 에서와 해후한 이후 첫 번째로 그가 돌아와서 그 장막을 폈던 곳, 그래서 그, 그의 동물들을 먹이고 쉬었던 곳이 숙곳입니다. 숙곳이라는 말의 의미는 초막이라는 뜻이 있고 임시거처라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숙곳에 나타나는 곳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여호와의 밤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유월절을 행하시면서 애굽에서 도망치듯 나오게 하시죠. 광야에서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쳤던 곳이 숙곳입니다. 숙곳이란 말의 의미 그대로 이 초막, 이 초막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임시처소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절기에는 특별히 이 삼 대 절기와 관련하여서 우리가 두 가지를 참고를 해야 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라고 하는 무교절, 그리고 맥추절, 그리고 오늘 초막절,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세 가지 절기들은 모두 이 농업과 또 구속의 역사와 연관돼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지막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번의 이 추수를 했었는데 마지막 추수였었던 가을, 겨울 추수 때, 가을 추수 때에 포도와 그 밀, 밀 재배를 통하여서 그 모든 한 해 동안의 수확들을 감사하면서 그 저장하는, 저장하는 기간 동안에 행해졌었던 또 이 절기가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했습니다. 이 오늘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자원하여서 이렇게 첫 번째 이 수문 앞 광장 집회를 맞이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다시 한번 그 이튿날 이 에스라에게 나옵니다. 그리고 율법 안에서 또 하나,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발견하는데 그것이 초막절에 대한 말씀이었죠. 그 초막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칠월 달에 절기를 지키라, 초막절을 지키라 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요, 이 백성들은 그래서 예루살렘에 공포하고 모든 성읍에 감람나무와 들감람나무 가지, 화석류나무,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이 초막을 지으라고 명한 것을 발견하고 자기가 살고 있는 모든 성읍들과 예루살렘 곳곳과 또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죠. 사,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여호수아 때 이후로 한 번도 초막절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여호수아 때 이후로도 초막절은 지켰으나 오늘 이때와 같이 초막절이 이렇게 풍성하고 기쁨 가운데 행해졌었던 일이 없었다라는 의미이거든요. 여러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초막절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의 기간 동안에 그들과 함께 임시거처에서 늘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이 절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그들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놓였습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머물렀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다시 숙곳, 숙곳의 의미를 기억하게 하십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너희가 지금 땅에서 머물고 있는 이곳 또한, 이곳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지나가는 곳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인도하시는 과정 가운데 지나가는 곳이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수문 앞 광장 집회와 초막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믿음의 여정의 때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장막을 베풀어 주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진정한 은혜다라는 것이죠. 이 초막절을 맞이하는 이, 이때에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재건하는 때였고 전쟁을 항상 준비해야 되는 때였고 아마도 추수하고 재배하는 것들이 원활치 못했을 것입니다. 많은 백성들이 부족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변, 주변의 연약한 자들에게는 살진 것과 기름진 것을 나눠주고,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지붕 위에도 초막을 짓고 광장 앞에서도 초막을 짓고 예루살렘 성 구석구석에 처소 처소마다 이 텐트가 쳐져 있는 것들을, 나뭇가지와 또 이런 텐트가 쳐져 있는 것들을 보면서 언약 백성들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맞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들어오게 하셨고 또 징계하셔서 보내셨지만 다시 이곳으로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지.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지 라는 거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또 한 번의 숙곳을 지나가는 언약 백성들 앞에 오늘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삶의 처소 또한 하나님께서 두신 곳이고 이곳 또한 지나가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영원한 천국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움켜쥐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부족할지라도 주변에 있는 연약한 자들에게 작은 말을 통하여서도 또 내게 허락하신 은혜를 통하여서도 나누며 그 초막절, 수장절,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잘 나눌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